네, 안녕하십니까. 예, 추영기 선생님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그 새로운 함수인 이제 쌍곡선 함수라고 하는 hyperbolic function에 대한 공부를 같이 할 겁니다. 얘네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새롭게 정의하는 함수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이제 쌍곡선 함수라는 것을 정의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백 퍼센트 숙지하는 단계를 가는 게 우리의 목표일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부터 보시면요. 이제 쌍곡선 함수라는 것이 있는데 그걸 hyperbolic 함수라고 얘기해요. 그랬을 때 그 함수의 그 hyperbolic 함수의 특징은요. 얘네들을 그 이런 식의 함수, 즉 지수 함수들의 결합들을 이렇게 나타내는 공식을 hyperbolic 함수라 얘기하는데, 첫 번째 보시면 hyperbolic sin x라고 합니다. 얘를 hyperbolic sin x라고 얘기하는데 걔네들의 특징은요. 이분의 이의 x라고 하는 지수함수하고 마이너스 이분의 이의 마이너스 x승이 하는 지수함수의 두 개의 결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림을 그려보시면 이렇게 그림 그려져. 얘가 x고 이렇게 y라고 쳤을 때 어, 우리가 exponential x라고 하는 것은 이게 증가함수거든요. 근데 걔네들이 이로 나눴기 때문에 이런 식의 올라가는 함수가 y는 이분의 이의 x승의 그래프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exponential 마이너스 x라고 하는 것은 감소함수가 이런 함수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있으면 걔를 y축에 대한 대칭함수거든요. y축에 대한 대칭함수니까 이렇게 내려가면서 이게 대칭하기 때문에 어떤 식의 그래프가 그려지냐면 이런 식의 그림이 그려집니다. 이거 바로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이의 마이너스 x가 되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어떤 식이냐면요. 이 두 개의 함수를 어떻게 하는 거죠? 더하는 꼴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더하는 꼴이 되면요. 여기에서 이만큼 올라간 거 조금씩 더하기 때문에 이게 조금씩 더하고 조금씩 더하고 조금씩 더하고 가다가 마지막 일로 가서는 원점이 되고요. 다시 이런 식으로 조금씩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가 돼서 마치 그래프는 이런 식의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간 삼 차 함수의 그래프 모양처럼 보이는 이 함수를 y를 뭐라고 쓰냐면 hyperbolic sin x라는 것으로 이제 우리가 지정을 할 겁니다. 그래서 걔네들의 함수의 특징은 그래서 식을 쓰게 되면 뭐가 될 것이냐면 이분의 이분의 이의 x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라 쓰는 게 hyperbolic sin x의 특징이란 것을 알 수 있고요. 두 번째는 hyperbolic cosine x라고 하는 것은 얘네들이 이렇게 해서 얘에 대한 y축 대칭 함수를 그릴 겁니다. 걔네들은 y는 뭐가 되죠? 어, 이분의 이의 마이너스 x 그래프인데 이제 걔네 두 개, 이의 이, 이분의 이의 x승하고 이분의 이의 마이너스 x승 두 개만 더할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될 것이냐? 여기에 있는 함수만큼 두 개를 올려주니까 이렇게 올라갈 거고, 여기 있는 함수만큼 이게 올라가니까 이게 올라가고, 얘가 일인데 올라가면 이가 되죠. 이렇게 올라가서 마치 이런 식의 몇 차 함수 모양처럼 생겼죠? 이 차 함수처럼 모양 생긴 걸 얘를 y를 hyperbolic cosine의 x라고 얘기합니다. Hyperbolic cosine x. 그래서 걔네들의 식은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분의 이분의 이의 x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라는 식으로 쓸 수가 있고요. Hyperbolic 탄젠트라는 것을 우리가 탄젠트 x의 정의와 똑같이 hyperbolic cosine x분의 hyperbolic sin x라는 것을 우리가 hyperbolic 탄젠트 x라는 그래프로 지정할 수 있고요. 걔네들의 그림을 그려보면요. 마치 여기가 y가 일이거든요. 여기가 y가 일.
여기가 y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거기 안에서 어떠한 식의 그래프가 그려지냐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삼 차 함수의 모양처럼 그려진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얘가 hyperbolic 탄젠트의 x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좀 그림이 좀 복잡한데 이 정확한 그림들은 저희 거기 handout에 다 하나씩 다 놔둬놨으니까요. 아마 좀 더 보기는 쉽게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얘네들 첫 번째는 hyperbolic 사인, hyperbolic 코사인, hyperbolic 탄젠트에 관한 정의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어, hyperbolic cosecant x라고 하는 것은 hyperbolic 사인 x분의 일을 뜻하고요. 그 다음 hyperbolic secant x라고 하는 것은 어, hyperbolic 코사인 x분의 일을 의미하고 hyperbolic 코탄젠트 x라고 하는 것은 뒤집어진 거죠. 그래서 hyperbolic 코탄젠트 x분의 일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똑같죠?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삼각함수의 의미와 똑같은데 걔네들 앞에다가 뭘 붙는 거죠? hyperbolic 붙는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고, 얘네들의 hyperbolic 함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삼각함수의 개념이 아니죠. 지수함수에 대한 두 개의 결합과 곱으로 되는 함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얘네들을 갖다가 그 삼각함수의 그래프처럼 기억하시면 안 되고 아까처럼 그 모양의 개형도 같이 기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얘네들 갖다가 이제 만들 수 있는 두 번째는 삼각함수의 삼각 쌍곡선 등식이라는 게 있어요.